강릉 객사 돌담길이고요. 운치가 있어요. 강릉 시내에 있습니다. 내부에는 동원하고요. 임영문하고요. 동원이에요, 여기는. 이게 임영관 산문이고요. 이 국보입니다. 이 뒤쪽으로는요, 임영관이 있는데 저 위에 있는 글씨가 공민왕, 고려 공민왕 직접 쓴 현판이라고 하네요. 명필이에요. 여기는 이제 서울서 손님 내려오면 묵던 객사고요. 칠사당 가는 길인데요. 은행나무가 있어요. 수령 560년 추정한대요. 어우, 대단해. 이곳은 칠사당이고요. 7가지 업무를 보는 곳이래요. 옛날에 강릉 군수가 자기의 관사로 사용했다네요. 네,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